반갑습니다, 어르신들. 지금은 언어 영역 하면 이렇게 좀 딱딱하지만 이렇게 한글을 배우는 시간을 먼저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문장을 완성하기인데 어렵지 않아요, 어르신들. 자, 항상 가져오는 문제들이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좀 어렵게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아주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첫 번째 문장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비가
비가 하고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보기에 1번, 2번, 3번에 나와 있는 글을 읽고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어서 문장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보기를 한번 같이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겠습니다. 집에서 혼자 하시더라도 소리를 내서 읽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1번 뭐라고 돼 있죠?
비가 주룩주룩 내린다.
2번,
비가 하늘하늘 내린다.
3번.
비가 배시시 내린다.
네, 자, 비가 어떻게 내린다 했을 때 알맞은 말이 될까요? 몇 번일까요?
주룩주룩.
네, 딩동댕.
저는 하늘하늘 하고 싶어요.
하늘하늘은 하고 싶지만 바람이 분다라고 할 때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럼 배시시는 어떨 때 표현을 할까요?
웃는다.
웃을 때. 배시시 웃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알맞은 문장의 완성의 답은 비가 주룩주룩 내린다입니다. 잘 되시나요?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한 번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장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람이
땡땡땡. 자, 바람이 1번 뭐라고 되어 있죠?
떠오른다.
떠오른다. 2번,
나타난다.
3번.
분다.
네, 어르신들 잠깐 생각해 보시고 어떤 말이 알맞은 문장, 바람하고 어울리는 문장이 완성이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선생님들한테 질문 드리겠습니다. 바람이 어떻다라고 해야 될까요?
분다.
분다. 예, 역시 선생님들은 잘하시네요. 어르신들도 역시 잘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정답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자, 그리고 어떤 단어들이 있었죠?
분다.
바람이 떠오른다. 떠오른다는 어떨 때 표현을 쓸까요? 해가 떠오른다.
떠오른다.
그리고 나타난다는 뭐 사람이 나타난다 이럴 때 쓰죠. 그래서 이렇게 알맞은 문장을 사용하기가 가끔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연습을 통해서 또 이렇게 매주 드리는 공부를 통해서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르신들이 정말 좋아하고 잘하시는 속담도 몇 개 준비해 왔습니다. 속담. 자, 여기에 정답을 제가 미리 적어 왔어요. 정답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번 시작.
여든 간다.
생각나는 속담이 있으시죠? 2번 더 맵다.
더 맵다.
3번
마주쳐야 소리 난다.
4번.
경읽기.
네. 자, 여기 원장 선생님 여기 답을 다 잘 찍어주시고요. 문제 나갑니다. 속담 완성하기.
잘 보이나요?
네.
자, 3살 버릇 여기서 1, 2, 3, 4 중에서 뭔지 한번 보시고 한번 맞춰보세요. 3살 버릇 땡
여든 간다.
여든 간다. 자, 잘 되시나요? 어르신들은 속담을 내드리면 좋아하시고 잘 맞추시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히 잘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답도 여기 있기 때문에 찾으시기만 하면 돼요. 자, 이번에 손바닥도 땡땡땡땡 땡땡땡땡. 어떤 말이 들어가야 될까요?
마주쳐야 소리 난다.
네. 쉽죠? 보기에서 가장 긴 거 찾으셔도 돼요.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 난다. 잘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속이에 땡땡땡. 속이에 뭐죠?
경읽기.
네, 아주 잘하시는데 퀴즈 대회 나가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문제.
작은 고추가
더 맵다.
더 맵다. 잘하셨어요. 작은 고추가 더 맵다. 맞나요?
네.
더 매운가요?
네.
아, 그래서 땡초가 좀 작은가 봐요. 일반 고추에 비해서. 자, 이렇게 속담도 공부하고 문장도 연습하면서 어르신들의 언어 생활이 더 활발하고 자연스럽게 되기를 바라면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